이거 지른이 매우 사랑스럽다.
다 찍어 먹어야 되는 거야? 꼭?
음, 조금만 넣었어요.
어?
더 없어요, 파채?
응. 어때?
맛있어. 음, 조금만 넣었어. 파채, 파채가 맛있네.
맛이 어떠냐고.
맛, 맛있어.
근데 아빠는 소고기가 안 돼. 여기 밥 있잖아.
그, 추석에 먹는 할머니가 이거 되게 훨씬 맛있고 맛있어. 한 입, 어, 너무 큰데 이거 한 입에 딱 먹을 수 있어? 나랑 밥 많이 나눠 먹자. 많이 퍼줘. 엄마랑 내 거. 이거 왜 이렇게 맛있다? 이건 뭐야? 음, 맛있다.